오늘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역사적인 시간을 이 해미순교 성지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 본당의 모든 가정과 형제자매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미사를 집전하는 이 성전이 우리 압구정 1동 성당하고 거의 같습니다. 한번 삥 둘러보십시오. 거의 비슷하죠? 낯설지 않죠? 낯선 사람이 있으면 이상한 거예요. 정말 이상한 거예요. 낯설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이 미사 성제를 저와 함께 사목하고 있는 칠신부님과 함께 봉헌을 합니다. 따라서 오늘 해미순교 성지를 하는 여러분 모두가 아까 미사 지향 때 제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지향을 뒀듯이 여러분 모두가 이번 해미순교 성지에서 세 분이 복자가 되셨습니다. 나도 오늘 이 미사 성제를 집전하면서 나의 사목 안에서 생활하고 있는 여러분 모두가 성인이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 모두가 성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해야죠, 이럴 때는. 왜 묵묵히 그럴 희망이 없어요? 다시 한번 하겠어요. 나는 여러분 모두가 성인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앞으로 그렇게 사십시오. 한 번만 해야지, 두 번 하면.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성지순례를 해보셨지만 순례는 내 자신을 찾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지순례는 하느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순교 성인들이 묻힌 그 땅을 성지라고 합니다. 이 성지를 내 두 다리를 밟았다라는 것은 나도 성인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 내 자신이 누군지를 알아보는 과정이 성지순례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 모두가 해미순교 성지를 하면서 여러분 자신이 누군지, 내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또 앞으로 나의 삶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깊이 묵상하는 은총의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나 자신을 찾는 과정에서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순교자들의 영성이 뭔지 이 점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당나라 때부터 중국에 널리 퍼져 있던 거울이라고 하는 민담이 있습니다. 한때 저희 본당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입니다마는 의미가 너무 깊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울이라는 민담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왕씨 성을 가진 바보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의 아내가 바보인 왕씨에게 나무빗을 사다 달라고 졸라댔어요. 근데 남편이 잊어버릴까봐, 하도 바보라 부인이 남편의 부탁을 잊어버릴까봐 하늘에 떠있는 반달을 가리키며 저런 나무빗 하나만 사다 주세요. 모양은 저 하늘과 있는 것과 똑같은 것이야만 해요 라고 했답니다. 며칠이 지난 다음에 달은 만원이 돼서 하늘에 떠 있었습니다. 왕씨는 자기 아내가 한 말이 생각이 났고 돈주머니도 달처럼 불룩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둥근 거울 하나를 사서 집에 가져왔습니다. 아내에게 그 거울을 줬더니 아내가 거울을 보는 순간 발을 동동 구르며 시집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시어머니, 제 남편이 천년을 데리고 왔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천년을 데리고 왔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주는 거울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한숨을 쉬며, 데려오려면 젊은 년이나 데려오든지 하필이면 늙어버린 옆에 내가 뭐람. 나중에 그들은 고을 원님에게까지 찾아갔습니다. 원님이 거울을 보고 나서 이렇게 호령했습니다. 무엄한 지고 동광과 같은 복색을 갖춘 어른을 두고 왈가왈부하다니 거참.
민담 거울의 이야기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러나 오늘 사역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굉장히 깊습니다. 순박하기 짝이 없는 민담이죠. 관심의 초점은 거울에 비친 반영이죠. 거울에 비친 자가 누구냐 이거예요. 아내, 시어머니, 고을원님은 거쳐서 각자 자기 모습을 봤어요. 그러나 그들은 한결같이 그 반영이 자신의 본래의 모습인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순례 오신 우리 압구정 일동 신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성지순례에서 여러분의 본래의 모습을 제대로 보았으면 좋겠어요. 제대로 신자 생활을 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하는 마음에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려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순교자들의 영성이 뭔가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우리나라 천주교는 1784년 신앙이 철폐된 이래 오늘까지 대략 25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250년에 걸친 역사 가운데 전반기인 100년 동안은 천주교 신앙에 대한 박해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신자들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며 죽어갔던 이 100년의 시기를 우리는 박해시대라고 부릅니다. 금년은 김대건 신부님이 순교한 지 158년이 되는 해입니다. 김대건 신부님은 박해시대 교회사에서 우뚝 서신 분이고 1784년 성인품에 오르기 이전부터 우리 교회의 사랑과 존경을 받아왔던 분입니다. 김대건 신부님은 158년에 해당되는 금년 뜻깊은 해를 맞이하여 그리고 교황님이 한국을 방문해서 124 순교자가 복자품에 오른 역사적인 하느님의 은총에 감사하면서 이제 순교자들의 영성을 간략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순교의 의미입니다. 한자로 <clears throat> 표현된 순교라는 단어는 순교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친 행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교적 관심에서 볼 때 순교라는 용어는 독자적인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서 사용하는 순교라는 말에는 실제로 죽음을 당해야 합니다. 그 죽음이 그리스도교 신앙을 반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순교가 이루어져야 하고, 그 죽음을 그리스도교 신앙과 진리를 옹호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순교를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세 가지 조건이 요구되고 있는 겁니다. 순교라는 말마디는 원래 증언하다, 증인이 되다, 증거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바를 증언하는 일, 자신이 믿는 일을 위해서 증인이 되는 행위, 그리고 자신의 믿음이 옳음을 증거하는 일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러한 어원과 관련하여 순교의 의미가 항상 의미되어 왔습니다. 서양 교회에서는 순교란 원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친 것을 말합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스테파노 성인의 경우를 비롯해서 로마 제국의 박해 아래서 적지 않은 신앙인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진실됨을 증언했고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구세주라는 사실에 증인이 되기 위해서 죽음을 무릅썼습니다. 이처럼 신앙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바친 이들이 전형적인 순교자였던 겁니다. 이후에 로마 제국에서는 서기 313년에 이르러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신앙의 자유가 허락됐습니다. 이후에 그리스도교 신앙 때문에 목숨 잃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또한 교회 학자들은 박해시대 순교자들의 순수한 신앙을 우러러며 그 전통을 이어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앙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친 박해시대의 순교자들을 붉은 순교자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죽음으로써 신앙을 증거하지 아니했지만 많은 고통을 이겨가며 믿음을 실천했던 사람들을 푸른 순교자라 불렀습니다. 또한 복음 삼덕을 실천하면서 수도 생활에 정진하는 이들은 자신의 생활을 신순교자라는 말로 적절히